군산에다 북핵 문제 해놓고 전쟁 치렀은 게 전쟁 끝났은 게 생복 끊었구만. 어? 이봐, 난치 환자 그렇게 속지 마. 어? 내가 아무리 곁눈질로 잘 봐도 군산시에다 네가 이북에서 넘어와서 살 생각으로 어? 군산시 본 고향을 둔 나 같은 평범한 시민을 살인하고 땅을 거저가지러 왔을 때 너 분명 타운에다가 헬기 타고 땅 사러 왔어. 어? 그때 뭔 줄 알지? 군산에다 북핵 문제지, 뭐 북핵 문제 집안이냐 문제 집안이냐? 어? 그리고 내가 얼마나 서러우면 헬기로 막 시벌모 지진을 치질한다. 사람을 실제로 엑기스가 뭔 줄 알지? 어? 헬기로 갖고 다니면서 찍 쏴. 아까 눈구녕에다 놔. 그 핵이요. 내가 얼마나 소름 끼치면 나를 놀아? 어? 내가 군산시에서 북핵 문제 실선하고 중국집에서 나 나가지도 못하고 노예 잡아서 일 시킬 때 내가 분명 네 집에서 하루 월급 받아서 일당 받아서 나 나름대로 서울 가서 분하지만 열차에다 대고 분했어. 말 전했고 네가 나한테 한 행실 대한민국 신분이요. 내가 사람을 죽였냐 교도소를 탈옥했냐. 어? 북핵 문제 놓고 왜 나를 못 나가게 겁탈하고 노를 때 나 분명 실전했고 전라남도까지 실제 네가 북핵 문제 하기 전에 군도 놀랬은 게 상처받지 마. 그리고 제일 서러웠던 건 내가 만든 핵이 어디가 있냐. 내가 만든 핵이 어디가 있어. 사람을 겁탈하고 놀다가 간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정리해고를 내 연금 받아. 연금 생보 내 생보로 그 자식 앞에 놓고 싹 돌려놓고 즐기다가 안 걸린 것처럼 살지 마. 하루아침에 법무서운 줄 모르고 내 나라 대한민국 나 신분증 나 집에 가면 있어. 근데 우리 반점에서 뭔 줄 알지? 나 위안 위기만파 사망신고일 때 실제 우리 반점 주가 사모여 여자가 나한테 말해주되 족보가 없다고. 족보도 없는 나를 배달시켜봤자 뭐냐 허대. 나 그 말 듣고 돌아서 경찰서 한번 갔어.
경찰서 가서 녹음을 시켜서 보여주면 얼마나 좋으련만. 잘 들어. 비관인 게. 나 혼자 방구석에다 가둬놓고 이게 산 증인이야. 그래서 내가 실제 당했던 거 말했어. 나 시간만 되면 오토바이 카메라 돌아가면서 빵꾸내고 조작하기. 물론 경찰 아저씨가 와서 내 집에서 사인 받아갔어. 아무리 삶이 당신네 간이 간첩으로 의심 안 받고 살아도 세상 그렇게 바꾸는 거 아니야. 독립기념관 가면 왜 역사에 의문이 있는가 잘 보듯 나를 너무 노른 죄가 상처받은 의문 속에 간첩이 철두철미하게 나라 밖에 나가서 살으려고 마음먹고 돈만 챙긴 게 니들 카드여. 니들이 돈을 카드로 꽉꽉 모아서 챙길 때 나 넉넉했어. 나 실제 넉넉했어. 조촌동 농협 지방도 그렇고 전화국 사건도 그렇고 사기건도 전부 다. 그래서 불안듯이 한방 미기기 전에 나라 운 좋게 조직을 군산시에서 나라 일이여 북핵 문제. 나 잠자는데 6년 7개월 동안 살아서도 힘든 거침없는 발언권 주고 실제 떠날 때 종쳤어. 그리고 박근혜 숨지 마요. 당신 같은 여성은 나라의 핵문제 사건 때 운 나쁘게 나한테 거론해서 걸렸지만 당신은 이 모든 음파 사건처럼 독립기념관 의정부도 물론 나 같은 평범한 시민 현금 카드로 딱딱 모아서 떠나려고 마음먹을 때 내가 분명 말했어. 산 증인. 간첩도 마찬가지지만 나는 의롭게 여러 사람 앞에 내 행실을 보관해 살으라고. 그리고 정신 차려보면 치과 의사 실제로 돕다가 당신들이 터무니없이 걸렸다고 하지 마. 사람은 모든 의사가 신분증을 내도 치과 너만은
함께 웃어요.
똑같은 조직이 사람을 치료하는 의사 관계상 그렇게 하면 져. 협력업체가 치과 의사 너를 놓고 나한테 한 것처럼 하면 다 져. 그래서 의문의 파문은 네가 간첩이야. 그래서 세상 더 늦고 내가 더 늦기 전에 곧바로 잡아서 처리되는 게 현실이요. 평양을 의버 삼아서 대한민국 신분을 이렇게 막 좋은 개살구로 치는 거 아니야. 알았어? 66기가 뭔지 분해도 잘 참고 있다가 대한민국 만신창이가 되기 전에 나부터도 가족 하루라도 더 빨리 먹고 의심하지 말고 건강 챙기라고 안 갔어. 그리고 북핵 문제 누가 몰라. 그리고 탄압, 탄교 누가 몰라. 군산시에서 시민 합류와의 거리를 왜 몰라. 탄주 사건을 왜 몰라. 그래서 비주간에 나도 넉넉하게 나보다 나으신 시민들을 향하여 그냥 거론쳐도 한 거예요. 알고 손비벼. 핵 결했어 결.